그곳에서 울지 마오. 나 거기 없소. 나 그곳에 잠들지 않았다오. 그곳에서 슬퍼 마오. 나 거기 없소. 그 자리에 잠든 게 아니라오. 나는 전에 바람이 되어 찬란히 빛나는 눈빛 되어 곡식 연그는 햇빛 되어 하늘한 가을비 되어 그대 아침 고요히 깨나면 새가 되어 날아올라 밤이 되면 저 하늘 별빛 되어 부드럽게 빛난다오. 그곳에서 울지 마오.
자, 지난 시간에 이렇게 7 하고 끝이 났어요. 7, 8까지 기다리시다가 1 할 때는 오른쪽 무게중심으로 가요. 하지만 궁둥뼈 가지에서 내전근 다 잡아당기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2 그러면 여러분들의 골반의 아랫부분이 가시면서 내전근 잡아당겨서 오른발이 왼발보다 뒤에서 크로스 하실 거예요. 자, 크로스 하셔서 자, 손이 라운드 돼서 올라가지만 손부터 하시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내전근 가시면서 뒤로 햄스트링 조이시고 자, 골반 능선, 장요근, 요방형근 다 들어주셔서 이게 4였어요. 5에는 왼발이 뒤로 가시면서 오른발이 뒤로 들어오셔서 5 그대로 6. 자, 7 그러면 돌아가실 텐데 미리 여러분들 궁둥뼈 가지에서 내전근을 잡아당겨서 무릎 아치까지 잡아당기시고요. 거울을 보시면서 7이에요. 오케이? 그 다음에 이 다리가 멀리 가셔서 이번에는 아까는 오른쪽이었잖아요. 이번에는 왼쪽으로 내전근 잡아당기면서 fan kick을 도실 거예요. And 8 가셨어요? 가셔서 1 그러면 앉아주세요. 아웃으로 1. And 그러면 내전근 잡아당겨서 and 2 in으로 들어오셨어요. 3 4까지 오셔서 5의 무게중심 오른발로 놓으시고요. 6 그러면 내전근 잡아당겨서 up을 하셔야 돼요. And 6, 8 down. 시선은 살짝 하늘 보셨어요. 자, 내전근 잡아당겨서 척추가 들려있는 상태에서 핏개로 놓으실 거예요. 7 and 오케이, 8 and이에요. 오케이, 오른발 가시고 왼손 1 and 2, 3, 3. 자, 허벅지에서부터, 그러니까 허벅지 내전근이 뒤로 가서 좌골 조여주신 거예요. 오케이. 자, 3, 4 한 번 더 가세요. 4. 오케이. 자, 여기서 조금 어렵겠지만 허벅지, 그러니까 뒤로 다리를 들면서 가지고 오시는 게 6예요. 5, 6까지 오셨어요. N에는 plié를 하시자마자 뛰실 건데 무게중심 오른발로 구부리시는 게 아니고 양쪽 내전근으로 뱃속으로 척추를 들어주세요. And 7, up, 8, 8, 1, 1, 2, 1 N, 1 N이에요. 이게 2예요. 2 N. 자, 그대로 무릎을 구부리시는 게 아니죠. 내전근 두 개가 배로 들어와요. 3 and 4 하셨어요. 5N은 그대로 가시면서 뒤에 있는 다리를 들어서 올 거예요. 근데 뒤에 있는 다리만 오는 게 아니고 이쪽에 내전근이 무릎까지 잡아당겨서 도셔야 돼요. 오케이. 해볼게요. 시작. 8, 5, 6. 무게중심 왼쪽으로 갔어요. 시선 바닥 보시고. 자, 돌아가실 때 왼손은 오른쪽 무릎. And 7 그대로 가세요. 끝까지 보셔야 돼요. 그래 라인이 이렇게 나와요. 8, 1, 2, and 3, 4, 5, 6, 7, 8.